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그리고 아이스댄스 선수 생활을 하다가 은퇴하고 이제 어, 에스비에스 피겨스케이팅 해설위원 그리고 피겨스케이팅 코치 겸 안무가를 하고 있는 이호정입니다. 네, 저는 유치원 때 인라인스케이트를 배웠었는데 그때 굉장히 소질이 있어가지고 선생님께서 쇼트트랙 스피드 스케이팅을 배우는 게 어떻겠냐고 권유를 하셨고 어, 배우러 갔는데 스케이트가 조금 길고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귀엽게 생긴 <laughs> 피겨스케이트를 배우다가 잠깐 배울 거니까 그렇게 하자 하고 배우게 됐는데 또 잘 하게 되면서 코치 선생님께서 또 선수 생활을 권유하셨고 이렇게 됐네요. 네. <laughs> 일단 선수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 꿈이 우리나라의 국가대표가 되는 거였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 넘어갈 때 어, 내셔널 챔피언십을 했어요. 그때 이제 국가대표가 처음 되게 되었는데 그때의 순간을 아직도 잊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감명 깊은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 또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국가대표 선수 생활을 하다가 부상을 당하면서 발목에 수술을 하고 또 재활을 거치면서 다시 복귀할 때 그 순간들이 정말, 어, 아직도 역시나 잊지 못할 만큼 너무나 힘들었었고 또 선수로서 굉장히 큰 타격을 받은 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학생, 이제 대학생으로서 또 전 최대한 저 충실히 <laughs> 수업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또 스케이트장에 가서는 선수의 그 경험을 살려서 최대한 코칭을 하려고 하고 또 에스비에스에 가서 해설위원을 할 때는 또 다른 제삼자의 입장으로 피겨스케이팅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설명을 하면 더 쉽게 시청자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까를 또 바라보게 되니까 또 다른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. 네. 네, 저는 여전히 피겨스케이팅에서 선수들을 가르치고 또 해설위원으로서 피겨스케이팅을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피겨스케이팅 심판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, 네, 그 선수들의 기술에 대해서 이제 판명을 하는 테크니컬 스페셜리스트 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자신의 장점을 찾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하면서 꾸준히 살려나가다 보면은 좀 더 큰 꿈을 키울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꼭 그 꿈이 아니더라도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분야에서 또 다른 부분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항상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리고 성신여자대학교에서 많은 수정이들과 그리고 수업을 하면서 좀 더 넓은 시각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키웠으면 좋겠고요. 열심히 해서 꼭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 나에게 성신이란 꿈을 향한 첫걸음이다.